아이들을 훈계할 때 주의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지금 훈계하는 상황이 아닌 과거의 실수를 언급하며 넌 늘 그랬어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아이들은 그냥 존재 자체가 실수를 하는 존재로 규정되기에 자존감에 큰 상처를 입고 훈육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내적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오은경 박사님이 모세 시대에 살았으면 모세는 아마 많이 혼났을 겁니다. 근데 모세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엉뚱한 짓을 해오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백성들을 대신해 하나님을 만나러 시내산에 올라가 있을 동안 하나님을 배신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질 않나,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다고, 고기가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질 않나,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시는데 거기다 대고 저 말 믿으면 우리 다 죽는다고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자고 하질 않나. 하나님이 단숨에 백성들을 쓸어버리시지 않은 것이 신기할 정도입니다. 사실 하나님도 중간에 너무 킹받으셔서 그렇게 하시려고 했는데 모세가 중간에 목숨을 걸고 제발 그러지 말아달라고 하는 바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멸을 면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모세가 직접 이 부분을 이야기하죠. 내가 너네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까지 했는 줄 아냐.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그런 상황을 스스로 만들었으니 모세가 너희는 늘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했어 라고 말하는 것이 무리도 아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있죠. 백성들 자존감을 무너뜨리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치명적인 실수를 언급하면서 이제는 이러면 안 된다고 피를 토하듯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목숨을 건 중보자인 모세가 있었다면 우리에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을 거역해도 괜찮은 것이 아닙니다. 모세 덕분에 목숨을 부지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은 다시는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져야 하듯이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새 삶을 얻은 우리도 이제는 그러지 않겠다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이게 믿음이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 하나님 없이 살던 삶, 하나님을 등지고 달아나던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룩한 삶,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이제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 상하실 일을 이제 그치고 하나님 마음에 기뻐하실 그럴 일들을 많이 쌓아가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던 삶을 그만두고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